내가 가장 좋아하는 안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애기야?
핏더사이즈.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저는 안경 덕후입니다. 하나씩 꾸준히 모으다 보니까 가성비부터 가격이 높은 안경까지 30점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 오늘은 내가 쓰는 안경 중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정석적인 호불호가 적은 뿔테 안경 브랜드 하나를 추천하겠습니다. 어디입니까? It's 모스콧, 모스콧, 모스콧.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모스콧의 첫 해외 플래그십 스토어인 모스콧 서울이 이번 연도에 10주년을 맞이했거든. 압구정 로데오 모스콧 서울 C3 매장에서 구매를 하면은 10만원 상당의 혜택은 영상 마지막에 쓱 챙겨줄게. 모스콧에서 가장 잘 나가는 top 5는 모스콧을 대표하는 웰링턴 뿔테 안경 타타입니다. 사각 모양으로 직사각형에 가까운 라인이 특징이고 리벳의 직선 두 줄이 타타의 아이덴티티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 적당한 두께의 프레임에 간결하고 스마트한 느낌 싹 올라오잖아. 안녕하세요, 애기야? 요즘에 이런 웰링턴 안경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Y2K 스타일 레트로풍 그런 트렌드랑 같이 흐름을 타면서 이제 판매율을 올리고 있는 제품이야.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검정 뿔테를 추천을 해주고 여름에 좀 개방감 있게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클리어테로 가는 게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깨끗하고 퓨어한 이미지, 밝은 에너지까지. 여기다가 이제 틴트 선글라스 딱 매치해가지고 커스텀해가지고 써도 너무 예쁘고, 나는 좀 퓨어한 느낌보다는 포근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은 요런 안경들도 괜찮아. 좀 어른스러운 오빠 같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런 선글라스, 내가 방금까지 쓴 건 47 사이즈, 상대적으로 작은 사이즈고 50 사이즈 틴트 선글라스 넣으려면 크기가 큰 것도 나쁘지가 않다. 송강호 씨가 칸 영화제에서 썼던 안경이 바로 이 타타 선글라스거든. 확실히 클래식하면서 지적인 분위기가 있다. 20대 중반 이후 40, 50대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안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스트셀링 top 4는 반츠. 지금 날씨에 이런 니트에다가 끼기 좋은 안경이거든. 렌즈 모양이나 다이아몬드 리벳, 브릿지 등이 모스콧 시그니처 프레임인 렘토시랑 디테일이 비슷한데 반츠가 조금 더 슬림하고 착용감이 좋아서 편안함을 우선순위에 둔 사람이라면 반츠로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매장에서 착용했을 때 만족도가 가장 높은 프레임이야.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한번 봐볼게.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좀 가있거든? 안경으로 재미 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은 느낌? 잘 어울리지 않아? 오우 야 씨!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교회 오빠 느낌 나게 쓸 수 있는 안경. 이거는 살짝 좀 꾸안꾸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검정색 안경이 한두 개 정도 있다 그러면 요 정도 재미 줘도 되지 않나? 마지막은 클리어테. 안경 한 세네 개 정도 있는 사람들은 이런 클리어테 개방감 있게 하나 가져가 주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기본 데일리 안경으로 착용해도 되고 렌즈를 틴트로 맞춰가지고 여름에 해변 가가지고 아니면 도심에서 써도 충분히 괜찮은 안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4월 말까지 틴트 렌즈 하나 껴주니까 그것도 이제 enjoy 하시면 돼요. 다음 베스트셀링 top 3는 모스콧에서 가장 클래식한 타입의 보스턴 뿔테 안경 밀첸입니다. 밀첸은 1930년도부터 90년이 넘도록 같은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야? 갓벽하다. 밀첸이 렘토시와 함께 모스콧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프레임이거든. 이 제품은 블랙 프레임도 괜찮긴 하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좀 더 클래식하고 antique한 무드가 있는 이런 컬러감, 확실히 센스가 있어. 부드러움 속에서 오는 그런 antique한 간지가 있어 버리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싹 지금 느껴져? 피부톤이 좀 하얀 사람은 이런 컬러감으로 가도 아, 느낌 상당히 있어 버려. 이 밀첸이 으뜨기 귀여운 게 이렇게 동그란 아이덴티티를 여기 리벳에다 달았거든. 예, 쌀떡같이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모스콧 브랜드 타겟 자체가 20대 중후반, 30대부터 그 이상의 남자들인데 이 제품은 30대 이상의 남자들이 구매하는 게 더 느낌이 있어. 연륜이 묻어나오면서 간지가 배어서 올라온다고 해야 될까? 선글라스로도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안경을 썼던 건 46 사이즈, 상대적으로 작은 거, 요거는 49 사이즈거든. 특히 밀체는 여자들이 이렇게 선글라스로 많이 활용하기도 합니다. 막 그런 얘기도 있잖아. 얼굴형에 따른 프레임 추천. 요게 말이 안 돼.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밋밋한 얼굴이라 그래도 밋밋한 느낌이 몇천 가지, 몇만 가지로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하나로 특정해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이런 원형 뿔테를 썼을 때 알이 크면은 좀 개구장이 같은 느낌, 부드러운 이미지를 줄 수가 있는 거고, 얼굴에 꼭 맞는 프레임으로 갔을 때 클래식한 맛이 있으면서도 또렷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것 같아. 처음에 안경을 썼을 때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를 써버리면 살짝 좀 부담이 될 수가 있는데요. 조금만 적응하면 이렇게 맞는 안경 사이즈가 진짜 으때는 간지다라는 걸 비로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느껴버리는 거야. 어른스러운 예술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 깡추드리겠습니다. 모스콧의 best-selling top 2 다벤. 가장 모스콧스럽지 않은 라인으로 상당히 볼륨감이 있는 프레임입니다. 이거는 진짜 우리 직원들 다 써봐도 안 어울리는 사람이 없더라고. 볼드한 프레임에 여기 리벳 장식도 따로 없어. 그냥 이게 임팩트 그대로 가져가 버리는 거야. 심플하지만 강력하고 개성은 있는데 너무 과하지 않은 정석적인 뿔테 안경 하나 추천해달라 그러면 난 이 제품 무조건 추천하고 싶어. 착용감도 너무 좋고 시각적으로 보는 부피감에 비해서 무게도 정말 가볍다. 솔직히 모스콧 뿔테 안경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안경입니다. 가장 추천해주는 거는 요거 기본 검정이고, 뭔가 프레임 자체가 선글라스에서 많이 보이는 디자인이라 그런지 이런 틴트선글라스 넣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 여름에 개방감 좋게 하나 매치하고 싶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투명하게 틴트 렌즈 껴가지고 커스텀 하면은 그것도 이제 은근히 간지가 싹 흘러내린다고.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클리어테 썼을 때는 상의를 좀 더 어두운 컬러로 바꿔주면 느낌 더 괜찮아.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해도 나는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름에는 반팔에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쓱! 이 클리어테는 써본 사람들만 아는 그런 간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문양이 들어간 거. 기본 검정은 너무 무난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써주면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볼드하게 프레임이 들어가면 불편하기 마련인데 쉐입에 비해 가볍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볼륨감이 있는 프레임의 마지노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모스콧 서울 런칭하고 10년 동안 렘토시가 1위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는데 그 1위 자리를 탈환할 가능성이 있는 프레임이 바로 요 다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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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벤. 마지막 best-selling top 1위 부동의 1위 모스콧 라인은 뭐다? It's 렘토시. 렘토시는 고급 안경 처음으로 한번 구매해볼까? 고민할 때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안경을 처음 착용하는 사람부터 안경 마니아들에게까지 인정을 받는 모델이야. 지금 여기 보이는 제품들이 렘토시의 기본 라인들이거든. 라인도 여러 가지고 컬러도 막 50가지 막 넘어버리고 그 다 설명 못해. 오늘 그냥 다 주요 제품들만 가지고 왔어. 주요 제품들만. 직선도 라운드도 아닌 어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안정적인 프레임과 밸런스 잡힌 두께감, 그리고 빈티지한 디테일까지.
최근 덱스님 영상에서 썼던 제품이 바로 이 렘토시 47 사이즈거든. 그 옛날에 하트 시그널에서 핫했던 남자 누구야? 김현우님. 김현우님도 이 렘토시 47 사이즈를 썼었거든. 46 사이즈인가? 하여튼 뭐 얼굴형에 맞게 썼어. 뿔테 안경을 처음 구매한다라고 한다면 나는 무조건 이 렘토시 블랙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사이즈는 피팅을 해보고 내 얼굴형에 맞는 사이즈로 가셔야 돼. 웬만하면은 내가 원하는 사이즈보다 안경사가 추천해주는 사이즈로 가는 게 후회할 일이 적습니다. 나는 이 렘토시 라인들이 활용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셔츠에 받쳐 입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리고 여기 틴트 선글라스를 넣는다던가 clip-on 렌즈를 막 끼워서 여러 가지 커스텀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했을 때는 조금 더 힙한 느낌도 굉장히 잘 어울려. 내가 안경 컨텐츠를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영상을 봤던 친구들은 이 기본 렘토시 블랙은 하나쯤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번 기회에 다른 컬러 한번 딱 try를 해보는 거야. 기본 안경이 한두 개 정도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클리어 안경테로 가는 것도 완전 추천하고 이 클리어테에 틴트 렌즈 넣어서 여러 가지 컬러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한번 가시면 돼요. 아니면은 기본 프레임에다가 색감 싹 넣어가지고 매치해도 괜찮아. 렘토시가 가장 인기가 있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셔츠 착장에도 정말 잘 어울리지만 힙하게 이런 오버사이즈한 후드에다가 매치해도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리트도 캐주얼도 약간의 클래식도 다 소화가 가능한 올라운더 eyewear라고 보시면 돼요. 좀 따뜻한 느낌을 원한다면 이런 컬러감의 뿔테도 한 번쯤 도전해봐도 괜찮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어울리는 사람도 많거든. 이것도 너무 좋고 힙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선글라스로 가는 겁니다. 야! 이거 무드 싹 올라와 버리잖아 지금. 아니면 기본 안경은 좀 지겨운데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주는 게 바로 이 패치워크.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들어가 있는 이게 굉장히 좀 오묘한 맛이 사람 자체가 되게 감각적으로 보이는 패치워크도 다양한 톤으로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거 얼굴 톤에 맞는 걸로 하나 이제 깨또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진짜 개성을 추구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게 바로 아이브로우. 확실히 나만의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는 프레임입니다. 이게 한 2년 전에 내가 썼을 때는 나한테 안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내가 이제 뇌징이 돼버린 거지. 나한테 꽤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조금 더 또렷한 느낌이 있어. 옷을 심플하게 입거나 빈티지한 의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아이브로우 프레임을 하나 가져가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안경 매니아들은 이 아이브로우 디자인 프레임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 지금까지 보여줬던 건 렘토시의 기본 라인들이고 이제부터 커스텀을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한번 보여줘 볼게. 여기 그냥 기본 렘토시 프레임에다가 클립 렌즈를 껴가지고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밖에 돌아다닐 때 여기다 클립을 껴가지고 선글라스로 활용을 하고 실내에서는 벗어가지고 요 정도로. 이 clip-on 렌즈가 기본으로 나온 것도 있고 그냥 틴트로 나온 것도 있고 변색으로 나온 것도 있어. 밖에 나가면은 색감이 달라지는 것들. 이 clip-on 렌즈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이 안경 위에 뭔가가 얹어지는 것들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은 변색 렌즈. 이게 지금 안에서는 이 정도 밝히지만 밖에 나가면 조금 더 어두워져. 자체적으로 15초 안에 이렇게 싹 색이 바뀌어버리거든. 여름에는 확실히 꾸밀 게 많이 없잖아. 남자가 유일하게 이미지를 확 바꿀 수 있는 게 이런 안경, 선글라스 같은 건데 틴트 선글라스 하나만 껴줘도 느낌이 살아난단 말이야. 이번 연도 봄이나 여름에 enjoy and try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10주년 기념으로 이게 기본 렌즈고 이게 바로 틴트 선글라스거든. 근데 이게 10만원 정도 하는데 10주년 기념으로 이 제품을 주는 거야. 싹 이렇게 패키징 열면은 이 안쪽에 렌즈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주면은 너가 나중에 원하는 안경의 사이즈에 맞게 가공을 해가지고 낄 수가 있다라는 거, 원하는 컬러로. 이게 이제 독일 자이즈 렌즈로 소니나 뭐 캐논 이런 거 좋은 카메라에 쓰이는 렌즈 정말 유명한 회사인데 이게 10만원 정도 하는데 10주년 기념으로 이 제품을 준다. 다만 모스콧 서울이랑 씨샵서울 압구정 로데오 신사에 있는 매장에서 구매해야지 이게 이제 나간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이번 광고하면서 10주년 패키지 만들어달라 그래가지고 요거 싹 만들어준 거야. 안경 닦기랑 렘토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무래도 모스콧이 좀 곤조가 강한 브랜드다 보니까 제품 할인은 안 하거든? 미국 본사에서 할인을 막는데 어떻게 할인을 해? 프레임 가격은 그대로 가되 이렇게 좀 부수적인 것에서 베네핏을 줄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4월 말까지 이런 혜택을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오늘 컨텐츠 보고 안경 하나 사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친구들은 4월 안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직접 가서 써보고 구매를 해야지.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It's cute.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